네, 안녕하세요. 기초 회로 실험 육 주차 실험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육 주차는 어, 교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주로 교류 신호에 대한 특징과 교류에 대해 교류 신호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런 부분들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교류 신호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앞장까지는 계속 직류 신호에 대해서 배운 것이에요. 직류 신호란 어, 일정한 전압값과 일정한 전류값을 유지하면서 어, 공급을 해주고 있는 회로가 되겠죠. 그래서 그 일정한 전압, 일정한 전류값이 나오는 직류 신호가 전원 소스가 돼서 어, 회로에 공급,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형태의 회로를 우리는 직류 회로라고 하죠. 그러면 교류 신호란 무엇일까? 교류 신호는 주기적으로 전압값과 전류값이 어, 극성이 바뀌는 특성을 가진 신호를 의미해요. 자, 여기서 자, 주기적이다라는 말이 중요하겠죠. 주기적이다. 일정한 주기를 가진다는 거예요. 일정한 주기. 하나의 이 극성이 그 다음에 바뀐다. 극성이라는 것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다시 마이너스로, 이렇게 일정한 주기를 가지면서 변화하는 신호, 이 신호를 교류 신호라고 해요. 이런 것의 가장 어, 일반적인 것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사인파라든가 코사인파와 같은 일정한 주기를 가지는 정현파, 어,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교류 신호라고 해요. 이렇게 전압값과 전류값이 일정한 값을 가지지 않고 어, 이렇게 극성이 바뀌면서 일정한 주기로 공급되는 것, 이것이 교류 신호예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한 이백이십 볼트, 집에서 사용한 이백이십 볼트, 이것이 직류가 아니라 교류 신호이죠. 그래서 주파수라는 개념이 이 교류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됩니다. 자, 주파수라는 것은 일 차 또 일 초 동안 발생하는 파형의 어, 사이클 수예요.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이 구간이 일 초라고 하죠. 일 초라는 시간 동안 어떤 정현파가 몇 번, 예를 들면 이게 이제 하나의 주기라고 하면 이게 우리가 주기라고 하겠죠. 주기 시간이면 이게 몇 번 반복되느냐, 일 초 동안.
이것이 어, 헤르츠가 되겠어요. 일 초 동안 발생하는 파형의 사이클 수. 이게 주기가 짧아서, 주기가 짧아서 일 초 동안 많이 이렇게 된다면 주파수가 높아지는 거죠. 이건 주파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거죠. 그래서 사이클 수가 높아지면 주파수가 높아, 높다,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 말은 뭐예요? 한 주기가 짧아지는 거죠. 주기가 짧아지면 일 초 동안 사이클 수가 많아지니까 주파수가 높은 거죠. 자, 그래서 한 사이클 또는 주기는 파형이 한 번 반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이고, 이 주파수는 이 사이클의 역수가 되겠죠. 그래서 한 사이클 동안 주파수 F는 T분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한 사이클에 반복되는 주기를, 주기가 T인데 이것의 역수, 이것이 주파수다. 그래서 어, 주기가 오십 밀리세컨다라면 주파수는 오십 밀리세컨드니까 오십 곱하기 십의 삼승인데 이것의 역수, 그래서 어, 이십 헤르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 알겠죠? 다 배운 거죠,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도. 자, 그럼 실효값이라는 어, 교류에서 쓰이는 용어가 있는데, 교류 회로에서 실효값은 직류 회로에서 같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값의 피크 값의 한 칠십 퍼센트, 실제로는 영 점 칠공칠 정도, 이 값을 우리가 실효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효값의 의미만 먼저 여러분들 회로 이론 시간에 자세히 배울 테니까 여기에서는 그 의미만 간단히 살펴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한 주기가 이렇게 되는, 그래서 하나의 주기가 여기가 T가 되겠죠. 이 주기 동안 여기가 피크 값이 될 거예요. 여기가 가장 높은 값, 여기가 가장 낮은 값. 이 피크 실효값은 이 피크 값의 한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면 되겠고, 자, 평균 값은 일정 시간 동안 교류 신호가 가지는 값의 평균은 피크 값, 이 피크 값의 이 피크 값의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이걸 이렇게 한 거죠. 더해서 나눈 거예요. 그래서 평균을 취해보면 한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정도가 피크 값에서 차지한다라는 거예요. 자, 요런, 요런 정도만, 이런 용어만 알아두고 지나갑시다. 그 다음에, 어, 교류 회로에서도 옴의 법칙이 그대로, 어, 적용된다 라는 것을 이해하면 되겠어요. 옴의 법칙은 뭐예요? I는 R분의 V, V는 아이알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 그래서 어떤 저항에, 저항에 저항과 전류는 반비례하고, 자, 이 저항의 크기만큼 전압은 비례하죠. 이런 특징을 가진다. 자, 그래서 이러한 옴의 법칙의 수식이 교류회로에서도 만족하는데, 여러분들 이 수식을 보면 알겠지만 R이 아니라 이렇게 글자, 글씨로 이렇게 영문자로 표현이 되죠. 이것은 임피던스라고 해요. 임피던스. 자, 임피던스라고 하고, 이것이 어, 실제로 교류회로에서는 어, 커패시터, 여러분들이 회로이론 시간에 배웠겠죠. 커패시터와 인덕터 이런 것들도 저항 성분을 가진다는 거예요. 이 저항 성분을 이 저항, 저항의 R과 C와 L 얘들이 가지고 있는 저항 성분을 다 합치면 이걸 임피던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아두면 좋겠어요. 자, 회로 시간, 회로 이론 수업 시간에 아마 여러분들이 다 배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어요. 자, 교류 회로의 평균 전력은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일반적인 평균 전력을 구하는 식과 같죠. 그 다음에 직류 회로에서 저항 R에 소비되는 전력은 이렇게 구하는데 교류 회로, 회로에서도 구하는 식은 같다. 그래서 빨리 진행할게요. 자, 리액턴스와 임피던스. 우리가 앞에서 잠깐 임피던스에 대해서 나왔죠. 자, 리액턴스라는 것은 순수한 저항에 비해서 커패시터나 인덕터에 의한 저항 성분을 리액턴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커패시터와 인덕터에 의한 저항 성분을 리액턴스라고 한다. 그래서 리액턴스 값은 신호의 주파수 값에 영향을 받아요. 이게 중요한 내용이죠. 순수한 저항 R의, R은 주파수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주파수의 신호, 신호에 가, 가지는 주파수에 따라서 어, 커패시터와 인덕터는 저항 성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주파수에서는 어, 임, 저항 성분이 작아지고 어떤 주파수 신호가 지나갈 때는 저항 성분이 커지고 이러한 특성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임피던스를 그러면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해요. 이 앞에서 했던 임피던스 값은 요렇게 구한다. 근데 여기서 이 엑스엘, 어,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하는 인덕턴스의 리액턴스는 요렇게 구하고, 자, 커패시터에서의 리액턴스 요렇게 구해요. 여기 보면 주파수에 비례하죠. 얘는 주파수에 반비례해요. 이러한 특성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파수가 커지면, 커지면 이것도 저항, 저항 성분, 리액턴스가 커지고, 얘는 주파수가 낮은 신호에 대해서 엑스씨가 높아지죠. 반대로. 이러한 특성을 가지는 특성을 가집니다. 자, 그 다음에 평균 전력. 인덕터와 커패시터가 있는 회로에서 소비되는 평균 전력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한다. 그래서 이분의 일 파워와 어, 원래는 자, 우리가 파워 곱하기 I 이런 식으로 어, 소비 전력을 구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알엠에스 값으로 구하고 코사인 성분, 코사인 성분이 들어간다. 이 코사인 성분이 이제 주파수에 해당하는 어, 주, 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주파수가 일이 영이라면 얘가 일이 돼서 이런 식으로도 표현될 수 있다. 알겠죠? 우리가 평균 전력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걸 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교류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살펴봤고, 교류 신호가 어떤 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기적인 신호다라는 것을 잘 이해하면 되겠고, 이러한 어떤 시간의 도메인에서 신호가 어, 전압 혹은 전류가 이러한 일정한 주기를 가지는 정현파를 가진다 라는 걸 알면 되겠고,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오실로스코프로 찍어보는 실습을 해야 되는데, 온라인이라 여러분들이 간단한 사용법만 살펴보고 어, 조교들이 또 살, 설명하는 영상을 보면서 어, 오실로스코프, 그 다음에 함수 발생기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오실로스코프라는 것은 먼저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날로그 오실로스코프고 이건 디지털 오실로스코프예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지금은 이런 오실로스코프, 디지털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게 되죠. 그러니까 신호의 파형을 이, 이런 화면에 이렇게 보여 시각적으로 표시해주는 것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번 시간에 교류 신호를 배웠기 때문에 크기와 주파수, 위상 같은 것을 한번 측정해보고자 하는 게 이 이 주의 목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디지털, 특히 디지털, 우리가 사용하는 어, 디지털 오실로스코프는 아날로그 신호를 에이디씨라고 해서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서 다시 표현해주게 됩니다. 디지털 값으로. 그리고 화면에 이렇게 표현해줘요.
자, 여러분들 오실로스코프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해 봐야 되겠지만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이렇게 많은 버튼과 다이얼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 일 번, 일 번은 여러분들이 입력하는 신호가 입력되어지는 probe를 연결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두 개의 채널이 있죠. 두 개의 신호를 동시에 찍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번은 한번 살펴보면 이 번 여기는 어, 점검 신호, 점검 신호 여기, 여기에 꼽은 신호가 이 선이 적절한지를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한 어떤 레퍼런스 값을 출력해 주는 신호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파형이 나오고 여기에는 이런 접지가 되어 있는 이런 신호들이 나오, 나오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요 화면이죠. 요 화면은 실제로 요 화면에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신호의 모양이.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어디 있죠? 사 번. 음, 네, 사 번. 요거, 요걸 누르면, 일 번을 누르면 일 번 신호가 이제 들어오고 있으면 이걸 보여주고, 이걸 다시 누르면 꺼지게 되겠죠. 요거는 또 이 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신호예요. 그래서 채널을 선택하고 on off 하는 것이다. 자, 오 번. 오 번 한번 찾아보죠. 여기. 자, measurement죠. Measure 측정하기 위한 measurement 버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육 번. 자, 오토 세트이라고 되어 있죠. 이건 자동 설정하는 거예요. 어떤 범위나 크기 같은 것들 자동으로 알아서 적절하게 맞춰주는 신호가 되겠고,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지션이 수직으로 신호를 화면상에서 위아래로 보여주고, 요거를, 어, 칠 번, 팔 번, 팔 번을 하면 요렇게 수평으로 왔다 갔다 신호의 모-, 모양을 갖다 갔다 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구 번 버튼, 요거는 스케일을 조정해 주는 거예요. 수직의 스케일을. 요것은 수평의 스케일, 수평의 스케일 resolution을 바꿔주는 것이고, 십일 번, 음, 요거는 트리거 레벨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뭐 요거, 요거에 대해서는 분명, 어, 실제로 동, 그 실습 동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 뒤에 부분들은 뭐 특별히 여러분들 사-, 또 살펴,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디지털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일 번에다가 꽂고 어떤 probe를 꽂고, 그 다음에 자동 설정 버튼을, 어, 자동 설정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최적 상태를 결정하고 이 번 measurement 측정을 누르면 삼 번과 같은 어떤 걸 measure 할 건가 이런 것들을 측정하게 돼요. 채널 일 번과 연계, 연계된 어떤 신호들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 여기서 체크하게 되면 이 값을, 어, 보여주게 됩니다.
아, 그다음 요게 이제 오실로스코프의 간단한 사용 방법 중에 이런 주기나 주파수 이런 것들을 보기, 보기 위한 설정하는 걸 한번 살-, 간단히 살펴봤고, 함수 발생기예요. 함수 발생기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함수를 발생한다는 거니까 우리가 교류를 발생하고자 하는 거지 지금. 교류, 이런 정현파, 여기 보면 정현파, 사각파, 어, 뭐 삼각파 이런 것들을 발생할 수 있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 발생기라는 게 신호를 발생하는데 함수의 모양으로 우리가 어떤, 어떤 특정 함수의 모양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정현파라든가 펄스, 구형파, 삼각파 같은 것들을 신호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신호 발생기라고 하고, 여기에 어떤 신호의 주파수를 적을 수, 어, 표현할 수 있고 이걸로 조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삼 번 숫자 키 버튼으로도 숫자를 이제 입력할 수도 있고, 사 번에 어, 이, 여기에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설, 세팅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 여기에 연결된 probe로 여기에 설정한, 지금 설정한 값이 출력되게 돼요. 이것은 출력 장치인 것이고, 이건 입력을 받아서 디스플레이, 그 신호의 상태를 디스플레이하는 오실로스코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십 킬로헤르츠다, 이십 킬로헤르츠다, 뭐 이런 교류 신호를 만들어서 교류 신호 만든 것을 출력으로 이렇게 빼서 오실로스코프에 넣어, 입력으로 넣어서 이 신호가 제대로 나오는지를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함수 발생기, 파형 발생기라고도 하는데 십 킬로헤르츠를 이피피, 이브이피피라는 것은 어, 일 볼트 마이너스 일 볼트, 여기가 이 볼트 피피 이렇게요. Peak to peak가 이 볼트다. 그래서 여기가 이 볼트가 되겠죠. 여기가. 그래서 어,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십 케이에 뭐 이브이피피 같은 것들을 세팅하고 어, 파형을 구형파로 세팅을 해서 주기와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한 상태에서 출력을 누르면 우리가 원하는 이 신호가 출력이 되게 돼요. 요런 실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 조교들이 찍은 실습 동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